대한민국 국민의 혈관 상태는 매우 위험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의 근본적인 원인은 모두 혈관 건강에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혈액이 엉겨붙어 생긴 혈전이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 뇌경색과 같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약에 의존하는 착각에서 벗어나 지금 당장 근본적인 생활습관 개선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혈관 속 혈전을 싹 녹이고 혈관을 뻥 뚫어줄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당근을 물처럼 자주 드시는 겁니다. 당근은 비타민 에이 공급은 물론 혈관 청소에 필수적인 섬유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착즙이 아닌 통째로 먹는 것. 섬유질까지 온전히 섭취하는 에이비씨 주스를 추천합니다. 사과, 비트, 당근을 물을 넣어 퍽퍽하지 않게 갈아 마시면 살아있는 항산화 물질과 섬유질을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 혈관 염증을 가라앉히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오메가삼 지방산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들깨, 아마씨, 고등어, 아보카도 등 좋은 지방을 드십시오. 또한 장 속 유산균의 먹이가 되고 독성 물질과 불필요한 지방을 흡착해 배출하는 섬유질이 중요합니다. 귀리, 현미 같은 통곡물과 과일은 껍질째 드세요. 마지막으로 시금치, 케일 등 초록색 잎채소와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로 혈관 노화를 막아야 합니다. 혈관을 망치는 습관도 멈춰야 합니다. 과도한 탄수화물, 지방, 가공식품은 피하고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한 자연유래 음식을 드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운동입니다. 하루 한 번은 땀을 흘려 혈류를 빠르게 돌려줘야 합니다. 거창한 운동보다 식사 후 계단 오르내리기와 같은 생활 속 유산소 운동이 최고의 혈관 건강 비결입니다. 추가로 긴장을 푸는 심호흡과 충분한 수면도 혈관 이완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은 암을 포함한 모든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가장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오늘부터 당근 한 잔, 계단 오르내리기와 같은 작은 습관으로 깨끗하고 건강한 혈관을 만드십시오. 혈관이 살아나야 당신의 몸도 살아납니다.